안녕하세요, 물고기장수입니다. 2023년 8월 4일 오늘의 판매 생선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저희가 오늘도 한띠 먹갈치 준비했습니다. 한띠 먹갈치 사이즈 좋은 걸로 한번 또 준비해 왔고요. 오늘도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한띠 먹갈치 준비했고, 그리고 반건조 통치, 반건조 민어입니다. 배를 갈라서 이렇게 잘 말려 가지고 냉동해 놨고요. 그리고 멸치와 까나리 액젓입니다. 먼저 멸치 까나리 액젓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멸치 액젓이 제주 추자도에서 잡은 멸치로 100% 국내산입니다. 5kg씩 담겨 있고요. 생멸치가 75%, 천일염이 25% 들어 있습니다. 그 외에 다른 조미료는 전혀 들어있지 않습니다. 한 번씩 이제 말씀 주시는데요. 뭐 까나리 액젓도 마찬가지입니다. 100% 국내산이고 5kg씩, 까나리 75%, 천일염 25%예요. 이게 한 번씩 말씀 주시는 게 뭐 조미료 들었나 안 들었나 그런 거 물어보시는데, 저희 제품은 전혀 조미료가 들어있지 않고 멸치와 까나리로만 이렇게 맛을 냈습니다. 너무 맛있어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른 조미료는 전혀 들어있지 않습니다. 그리고 반건조 민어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저희가 이렇게 반 갈라 가지고 내장을 깨끗하게 제거했어요. 신선한 그날 그날 이제 경매 받았던 그 통치로 이렇게 반건조를 만들었는데요. 신선한 걸로 만들어서 더욱 맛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5년 이상 묵은 천일염으로 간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맛이 좋아요. 이제 천일염도 그냥 이제 물이 질질 흐르는 거 그런 거 쓰시면은 좀 쓰다고 해야 될까요? 그런 맛이 나거든요. 5년 이상 간수가 빠진 그런 천일염으로 했고요. 지금 길이가 30cm 이상 35cm 내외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이즈 큰 걸로 준비했고요. 지금 0점 맞춰서 지금 무게 한번 재봐 드릴게요. 자, 지금 재보면은 5마리가 1.58kg 나가네요. 오늘은 좀 사이즈가 크네요. 제가 집었던 게 뭐 평균적으로 한 1.5kg 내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 기존에 보시던 뭐 200g짜리 그런 민어하고는 사이즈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뭐 먹갈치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띠 먹갈치. 이게 지금 배가 터져 있는데요. 이렇게 지금 갈치는 지금 뭐 내장도 뭐 깨끗하고 다 좋아요. 지금 뭐 그 멸도 안 먹었고, 그리고 내장에 보시면은 이제 알도 없거든요. 근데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. 지금 그런데도 배가 잘 터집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건 좀 유념해 주시고, 지금 사이즈 너무 좋죠. 3지에서 3지 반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위쪽에는 3지 반 정도 나오는데 제가 아래쪽에서 한번 또 꺼내 볼게요. 아래쪽에서 꺼내면은 제일 아래쪽에서 제가 한 마리 꺼냈는데요. 요거 한번 재볼게요. 요거 한 3지 정도 나오네요. 3지에서 3지 반입니다. 6에서 한 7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6cm 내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렇게 9kg 반상자 한번 올려봤어요. 9kg 반상자 올리니까 몇 마리 들어가냐? 28마리 들어갑니다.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. 어제도 마찬가지로 28마리 정도 들어갔었는데 오늘도 사이즈가 아래쪽에도 지금 보시면은 너무 좋네요. 간간히 뭐 배 터진 것도 한두 마리씩 보이는데 요런 거는 좀 가면서 또 배가 더 터질 수 있어요. 뭐 무게에 눌리고 또 박스 이제 이동하면서 계속해서 배가 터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저희 반건조 민어도 있고요. 5마리씩 보내드립니다. 그리고 멸치액젓, 까나리 액젓 좋은 걸로 딱 준비했습니다. 좋은 상품들 이렇게 준비했으니까요. 한번 맛보시면은 다음에 또 주문 주실 것 같아요. 이거 드시고 주말 또 활기차게 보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벌써 주말인데요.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 오늘 하루 너무 덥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